안녕하십니까, 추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기아의 전기자동차 ev9 팔았습니다. 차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지금 옵션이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은 많이 안 넣었어요. 자, 빌트인캠 2가 들어가 있고요. convenience하고 스타일 이렇게만 옵션이 추가돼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자, 전기차를 구매를 하면, 그러니까 EV9을 구매를 하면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전기차 보조금이 242만 원이 들어가 있고요. 전기차 보조금 외에 EV9을 구입하시면 유지보조 서비스라고 해가지고요, 여러 가지 또 서비스가 있습니다. 방문 세차, 자, 공항 라운지 이용, 프리미엄 공항 픽업 드롭 서비스, 그리고 ev9 365 골프케어 서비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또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증수리, 보증 연장, 이것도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자, 썬팅하고 유리막, PPF 각가지 이제 서비스 다 준비해서 여기서 작업을 한 다음에 용품도 트렁크에 가득 실어가지고 이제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추이사에게 연락 주시면 ev9 전기차에 대한 모든 것을 상세히 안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리스렌트는 추이사입니다.